你问我爱你有多深？
你问我 네가 나한테 물어봤어요. 에게 같은 거 필요 없어요. 네가 나한테 물어보다 어떻게 해요? 你问我. 그런데 여기는 좀 길어요. 你问我. 네가 나한테 물어봤어요. 뭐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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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본 내용. 爱你有多深?爱你 널 사랑하는데 有多 얼마나 深 깊을 심이죠. 얼마나 깊이 사랑하는지 물어봤어요. 패턴으로 인식하세요. 你问我 네가 나한테 물어봤어. 뭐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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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爱你有多深 늘 물어본 거죠.
我爱你有几分？
아직 안 끝났어요. 我爱你 내가 널 사랑하는데 有几分 얼만큼 얼마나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게 다 물어본 내용이에요. 有几分 하면 几分이라는 거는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지만 예를 들어 숫자 9, 九分이라고 하면 90% 정도, 8分 하면 80% 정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几分 하면 몇 프로나. 근데 노래 가사에서 이런 느낌은 좀 이상하죠. 그냥 얼마나 정도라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我的情也真，
我的情也 나의 마음도 真 진짜죠. 진심이에요.
我的爱也真。
我的爱 나의 사랑. 我的爱也 나의 사랑도 真 진짜예요. 진심이에요. 원래는 的지만 노래에서 的라고 발음하기도 해요. 노래에서 이렇게 하든 말든 무시하고 我的로 노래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我的라고 해도 좋고 我的라고 해도 좋아요.
月亮代表我的心。
月亮, 月亮은 뭐예요? 달. 묶어서 달. 代表 한자로는 대표하다인데 대표하다란 뜻도 있어요. 뭔가 나타낸다란 뜻도 있어요. 我的心 내 마음을 나타내요. 달이 내 마음을 나타내요. 달이 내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다. 이런 소리죠.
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
你问我爱你有多深 반복되지요. 좀 전에 배웠던 그 내용이 다시 반복됩니다.
我的情不移。
我的 나의 情 정은 不移 이 한자는 이동하다 그 한자예요. 옮길 이자예요. 앞에 벼 보이세요? 쌀나무 벼? 마늘 다자 보이시나요? 벼가 잔뜩 있는 걸 저쪽으로 옮기네. 옮겨, 옮길 이. 不移 나의 정은, 나의 마음은 움직여지지 않는다고요. 옮기지 않는다고요. 이동하지 않는다고요.
我的爱不变。
我的爱 나의 사랑은 不变 변할 변이죠. 변하지 않아요.
月亮代表我的心。
또 똑같아요. 月亮 달이 代表 나타내요. 대표하는 거니까 나타내요. 我的心 내 마음을. 달이 내 마음을 말해주고 있대요.
轻轻的一个吻，
轻轻 얘는 가벼울 경이죠. 근데 왜 두 번을 썼을까? 형용사를 이렇게 겹쳐서 두 번을 쓰게 되면 더 세지거든요. 轻轻的 살짝 가벼운 一个 한 개죠. 吻 얘는 입맞춤하는 거, 키스하는 거.
已经打动我的心。
已经 이미 打动 감동시킨 거죠. 我的心 내 마음을 이미 내 마음을 감동시켰어요. 打动打 때리다죠. 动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건드려 내 마음이 막 움직이고 있잖아. 감동받았으니까 움직이고 있겠죠. 마음을 움직이는 거니까. 그러니까 감동시키는 거죠.
深深的一段情，
深深的深 깊을 심이죠. 두 번, 형용사를 두 번 해. 깊다 깊다 두 번 하면 뭐예요? 굉장히 세게 말하는 거죠. 엄청 강조해서 말하는 거죠. 深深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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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一段情段은 양사예요. 시간을 세는 양사? 두 사람이 그 사랑을 나눴으면 얼마간의 어떤 사랑을 나눴을 거 아니에요. 깊은 이 마음, 깊은 이 사랑.
叫我思念到如今。
教 가르칠 교자지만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让의 의미가 있어요. 让我,叫我 나로 하여금 思念 생각하는 거죠. 나로 하여금 생각하게 해요. 到까지, 如今,如今 지금까지. 나로 하여금 지금까지 생각나게 한다 이런 말이에요.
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爱你有几分？
그리고 또 똑같이 반복해요.
你去想一想，
你去想一想，你去去 가다? 네가 가서 想一想 생각을 좀 해봐. 여기서 去는 가다라기보다는 그냥 뭐뭐 해보다, 그냥 동사 앞에 이렇게 去를 쓰기도 해요. 꼭 간다란 의미랑 상관없이 해석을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동사를 이렇게 겹치는 거예요. 想一想 그럼 약간 잠깐 뭐뭐 해보는 거, 시도해보는 거, 네가 생각을 좀 해봐봐. 생각해봐봐.
你去看一看，
你去看一看. 여기도 去 가다라기보다는 그냥 의미 없음. 동사 앞에 그냥 쓰는 거예요. 你去看一看. 네가 한번 봐봐.
月亮代表我的心。
月亮代表我的心.月亮 달이 代表 대표해요. 대신해요. 나타내요. 我的心 내 마음을. 준비됐나요? 이제 불러봅시다. 한번 불러볼까요?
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我的情也真，我的爱也真，月亮代表我的心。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我的情不移，我的爱不变，月亮代表我的心。轻轻的一个吻，已经打动我的心，深深的一段情，叫我思念到如今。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你去想一想，你去看一看，月亮代表我的心。
轻轻的一个吻，已经打动我的心，深深的一段情，叫我思念到如今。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你去想一想，你去看一看，月亮代表我的心。你去想一想，你去看一看，月亮代表我的心。